바로 엄마 집 갈 거야? 왜?
엄마 집이 편하니까.
비가 내리고 앞으로 가세요, 아가씨.
이거 3일 있을 때 이거 술이 이렇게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해야 돼.
아들 이거 잘 밀어야 돼, 얘는. 잘 준비됐어? 지금 아직 시간이 몇 시야? 우리 무서운 이야기 아까 이제 불 끄고 문 닫으면 엄청 어둡지? 엄마가 포장은 못했어. 뭘까? 이리 나와봐. 딸 건가 보다. 이거는 아들 건가 보다.
내 거. 아, 내 거다. 우와.
엄마가 주는 거 아니고 삼촌이 선물 보내줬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응. 아, 여기다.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우리 딸 좋아하는 거 다 있다. 심지어 이게 자석이야. 뭐 우리 아들 딸 생일도 아닌데.
이제 어떤
와, 멋지다. 어려운 걸 엄마가 해냈습니다.
엄마는 내가 했어.
야, 글자 너무 잘 쓴다.
이따가
엄마 이따 보여줄 거야? 엄마도 행복해. 아, 귀여워. 엄마도 행복해.
나도 하고 싶다.
다꾸 다꾸? 예쁘지? 친구들 많이 사귀었어, 우리 딸?
로
몇 명이라고 너희들 반에?
27 10.
근데 몇 반까지 있어?
엄마.
응.
내가.
곧 있으면 딸 저기 천장에 닿겠다.
엄마 여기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해봐.
어, 손은 다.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야, 많이 컸다.
나도 키가 더 크야 나도 여기 달 수 있겠다.
<laughs>
이렇게 너무 좋아.
누나 똥자! <laughs> 뜨거워, 소스 지금? 꾸멍 그렇게 크다고 엄마?
콧구멍이 하나 내가 먹고 내가 먹고.
아들 벌써 배불러?
응.
마지막. 오케이. 나머지 엄마 도와줄게.
이거가
<gasps> 놀이터. 그건 뭐야?
방개미. 이렇게 해서 먹거리가 따로 없어요.
먹방 본다고? 아, 먹개비가 따로 없어요. 엄마 저기 예쁘게 나오지 않았니?
옆집에 갔어.
우리 아들도 방송국 가고 싶어?
까꿍.
진짜? 만세! 쿠키 만들어야지.
됐어?
응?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아, 그건
문 열릴 수 없다? 세워봐.
안녕하세요.
어머어머. 이거 선물 받았어, 그치? 이거 다시 바꿔달라고? 갑자기 왜 지은 것처럼 이렇게 무릎 꿇고 이렇게. <laughs> 다시 바꿔줘? 자동차로 변신해? 오!
안 돼.
언니가 잡아줘.
그냥 드셔도 맛있어.
좀 맛있나?
엄청 고소해.
좀 있어가지고.
아니야. 나는 괜찮아.
나와 아까 잘
아이고, 잘 먹네.
근데 다해 놓게.
어이구, 잘 먹네. 자, 아들.
나도 다. 응.
어이구, 잘 먹네.
아싸.
<laughs> 얘들아. 자, 여기다가 토마토 소스 대신에 케찹으로 바르고 바르고. 진짜 케찹이지?
빨리 빨리고.
소세지를 먼저 펼쳐서 넣어.
징그러워.
다 했어? 이제 치즈 넣어. 팍팍 올려. 치즈는 가득 올려. 바로 냈어야 되는데 잘하고 있어. 소세지가 안 보일 정도로 넣어. 가위로 이렇게 4등분 잘라줄게. 원래 내일 아침에 해주려고 그랬는데. 후드라 펴세요 이제.
네.
이렇게 먹어보자 이제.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잘 자. 딸. 아들도 잘 자. 오, 잘 잤어 우리 아들들. 아침은 간단히 먹을래? 괜찮아? 아주 예뻐요. 아이고 세상에 우리 아들 양말. 차 타러 가자.
안녕하세요.
갑자기 기분이가 좋아졌죠?
뜯어서 먹어봐. 핫초코 이거.
아이스티.
밀크티. 여기 보고. 스파이더맨. 어머머, 그렇게 되는 거야, 스파이더맨이. 응, 이거 엘리베이터.
여기 엘리베이터래. 한시가 된 거야? 이렇게 작품 보는 거야. 사람들도 많아서.
이리 와, 우리 아들. 저쪽에 여기도 작품이 있어.
어떤데 이게?
어머, 뒤에 까마귀. 까마귀가 엄청 커. 이거 몇 살일까?
이게 소나무에 한 살에 여기 하나.
넘어질 것 같아? 야!
저희 인스타 같은데 올라와도 괜찮으실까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괜찮아요.
네, 너무 가까이서 찍지는 않는 너무 풍경이 애기들 올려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들! 아들 왜 이렇게 바빠?
내가 1등.
준비, 달려, 시작! <laughs> 1등! 응. 엘리베이터가 내려온다. 이렇게 보는 거야. 어때? 멋지지, 아들아?
뭐야?
오케이. 이제 다시 이제 1층 누르. 타타타타타타타타. 가자. 엄마 거. 아, 잘 먹었다. 전혀 없어. 어떡해. <laughs> 하, 귀여워. 러브바 있어? 자, 이렇게 하나씩 잡아. 이렇게 가자. 아이스크림까지. 맛있습니까? 만족합니까?
네.
맛있습니까? 드라큘라인가? 아야.
어제처럼 케첩 먼저 뿌려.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해.
너무 많아. 너네 하나만 만들어도 되겠지? 토마토까지 얹어. 양파 더. 그렇지, 그렇게 싹싹 긁어서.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단맛이 나. 그래, 요 정도 딱 적당히. 아들 거, 조카, 딸 거. 아, 이게 딸 거. 아들 이리 와.
가만 있어봐.
뭐요? 이렇게 잘 먹어?
통깨첩 하나.
밥 잡아줄게. 그렇지. 얘 케첩밥 좋아해. 그지? 춤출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지. 오늘도 역시나 빵댕이 댄스. 앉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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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야, 맛깔나게 먹네 우리 아들. 김도 먹어. 어이구.
이거는.
이런 춤은 어디서 배우는 거야? 2주 후에 만나.
응. 엄마랑 같이 있고 싶은데.
엄마도야. 고마워. 그런 날이 되게 엄마 화이팅 할게. 엄마 눈물 나네 또.